참 예수님, 오늘은 2월 22일 성 베드로 사도자 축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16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조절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성들은 나이가 들면 방광이 약해져서 요실금으로 고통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괄약근이 약해져서 그런 것이지요. 그러니 의자에 앉아서 호흡과 함께 몸 전체를 수축시키고 5초에서 10초까지 세고 다시 이완시켰다가 또다시 수축시키는 훈련을 자주 해야 합니다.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똥도 싼다고 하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이 들으면 자신의 삶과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젊을 때부터 이 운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절 능력은 몸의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막는 것뿐만 아니라 행복을 느끼고 감지하는 데도 사용됩니다. 근심에 사로잡히면 오늘 밝은 태양의 눈부심도 감사로 느낄 수 없으니까요. 행복의 주체가 되지 못하는 사람은 날씨가 우중충해서 싫고 태양이 눈부셔서 싫다고 합니다. 다 불평스러운 요인으로 다가오지요.
아무리 환경이 또 상황이 나쁘다 하더라도 내 안의 행복을 좀먹을 수 없다는 경계를 확실히 그어놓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행복도 또 내 마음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셔야 합니다. 생활 속 실천 43일째 날, 사람에게 매이지 말고 말에 매이지 않는 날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